공차가 디원, 디투인 등차 수열 에이엔, 비엔에 대해서 제 n항까지 합을 에스엔, 티엔이라고 하자. 그런데 에스엔과 티엔이 어떻게 생겼니? n제곱에 n제곱 빼기 일 이렇게 돼 있어. 자, 그런데 야, 등차 수열이래. 등차 수열의 합을 에스엔과 티엔이라고 잡았대. 그러면은 그 두 개를 곱하면 몇 차 수열? 아, 몇 차항?
뭐랑 뭐랑요?
등차 수열의 합 에스엔과 등차 수열 합 티엔을 곱했대. 그러면 몇 차항이 나와야 돼? 사 차항이 나와야 돼. 바로바로 튀어나오라고 좀. 선유 왜 사 차항이야? 이런 시부시키 확. 아까 여기서 해줬잖아. n에 관한 이 차식이면 에스엔이 n에 관한 이 차식이면 무슨 수열?
등차.
등차. 그러면 야, 등차 수열, 등차 수열. 그 합, 합에서, 합에다가 곱하기를 했어. 그러면 몇 차 수, 몇 차항이 나와? 사 차항 나오는 거 당연한 거잖아. 아, 이 삼 초밖에 안 되는 새끼들 이거 씨. 그러면은 자, 에스엔과 티엔을 줄 수 있는 방법이 각각 이 차항, 이 차항 나와야 되겠지. 그럼 여기가 n제곱이면 여기는 n제곱 빼기 일이 나오든지, 얘가 n의 n 마이너스 일이면 너는 n의 n 플러스 일이 나온다는 얘기지. 물론 바꿔 써도 상관없어. 그치? 자, 그렇게 쪼개놨는데 선생님 최고차항의 계수 선생님은 어떻게 알아요? 난 몰라요. 자, 이렇게 씁시다. 그러면 했어? 어, 이렇게 바꿔놔. 자, 그럼 기역번 에이엔이 A면 에이엔이 A면 그럼 위에 거야 아래 거야?